어쩌려고 그걸 화장실에 두세요? 당장 버리세요. 풍수적으로 운을 막는 세 가지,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빨간색 수건, 슬리퍼, 소품입니다. 빨간색은 물의 기운인데요. 화장실은 물의 공간이죠. 불과 물은 상극, 재물운과 건강운을 약화시켜요. 당장 치우세요. 두 번째는 가족사진입니다. 화장실은 기가 정체되고 습한 공간이라 가족의 기운을 막아 애정운, 가족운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. 지금 치우세요. 나도 빨간 물건 뒀었는데 하신 분들, 좋아요 누르고 좋은 기운과 다음 정보도 가져가세요. 같이 운의 흐름을 바꿔봐요. 세 번째는 하수구 냄새예요. 지속적인 악취는 집 안 전체에 음의 기운을 퍼뜨리고 나쁜 기운을 끌어들입니다. 운이 막히고 사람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어요. 청소, 환기 자주 해주세요. 청색은 물의 기운을 가져 탁한 기운을 정화시켜주는 풍수 최고의 컬러예요. 화장실에 청색을 더해 분위기, 기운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 하나가 큰 운의 흐름을 바꿉니다. 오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